자, 이번엔 전사템을 가지고 싸울 겁니다. 별의 진노를 맛봐라, 묵달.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학TV 운학입니다. 자, 오랜만에 테라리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나! 이 누나는 또 나와있네. 좀 이따가 누나가 이 집에 돌아오면은 어, 이 가운데 있는 장식품들을 없애버리고 벽을 세워서 이 누나가 왔다리 갔다리 움직여서 실수로 이쪽으로 텔레포트하는 일이 없게 이번에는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군요. 잠깐만요. 왜 안 가죠?
Nope.
저기요?
Nope. Nope.
이 다시 밟으면은 돌아가야지. 얘야. 자, 저희가 아직까지 묵다리에게서 뜯어내야 될 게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우선은 루미네이트 주개를 네, 만들 수 있는 만큼 또 만들어주고, 소성단 세트를 입고 있으니까 용용이를 또 불러가지고 음, 기둥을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제가 지난 시간까지 소성단 날개에다가 초록색 염료를 끼고 다녔더라고요. 어, 시청자분들께서 또 알려주셔가지고 이번에 뺐습니다. 자, 색깔이 짜잔! 요게 원래 색이에요. 음, 나름 근데 염료를 끼고 있던 것도 색깔이 나쁘진 않았는데 요게 좀 더 소성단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군요. 그죠? 자, 그럼 어묵장사꾼들 어, 제 시간에 출근을 했군요. 네, 벌써 <laughs> 용용이가 성격이 급해졌네. 자, 처리를 하고 어묵이 온다. 광신도도 빠르게 잡고 기둥 파밍을 시작합시다. 자, 광신도야 이쪽으로 따라와라. 너는 이제 그냥 뭐 거의 진짜 동네 어묵에 불과하단다. 자, 여기서 기다리면은 용용이가 처리를 해줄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용용이에 대적할 수 있는 용용이가 나온 줄 알았는데 역시 어림도 없는 용용이었죠. 자, 아이템 챙겨주고, 고대의 조작자 이건 버려 이제. 이 고자는 필요 없어. 자, 바로 코앞에 소용돌이 기둥, 그 다음에 성운 기둥, 좀 왼쪽으로 가서 소성단, 마지막에 태양 기둥 이렇게 나왔네요. 소용돌이 기둥 먼저 처리를 해줍시다. 바로 코앞에 있으니까. 아이고, 이럴수가. 방심했구만. 아, 이것도 테라리아 오랜만에 켰더만 컨트롤이 가물가물합니다. 자, 조금 싸우다 보면 또 감이 돌아올 거예요. 그래야 또 묵다리를 편하게 상대할 수 있겠죠. 덤벼라 이 벌레들아. 아, 그러고 보니까 지난 시간에 별의 진노도 먹었었지? 좋았어. 전사 장비를 끼고 있진 않지만 별의 진노도 활용을 한번 해봅시다. 이거 나중에 전사무기랑 같이 끼면은 꽤나 위력이 셀 것 같아요. 어, 한번 활용해 보기로 합시다. 좀 이따가. 빠르게 기둥을 처리를 했고요.
자, 기둥 죽었다. 집에 가라 녀석들아. 이번에는 성운 기둥. 아이고, 피가 삼십삼밖에 안 남았다. 아, 진짜 성운 기둥 녀석들은 정말 까다로워요. 잠깐만 방심하면 이렇게 피가 떨어진단 말이죠. 아, 진짜 여기는 전사무기를 또 껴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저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아이고 조심. 아이고 아이고, 피 좀 채우고 가자. 어, 좋았어. 그렇다면은 소성단 세트를 빼고 태양 세트를 껴줍시다. 액세서리도 바꿔주고요. 별의 진노를 맛보아라 이 녀석들아. 이 문어 녀석들. 어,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데미지 잘 들어가는데요? 오, 꽤 세, 꽤 세. 오, 사르르 녹습니다 이들이. 야, 확실히 진짜 아이템만 갖춰주면 전사 세트도 나쁘지 않구나. 자, 가볍게 기둥 보호막을 해제를 했고요. 기둥 역시 아주 사뿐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자, 퇴근들 하시고요. 어, 그 사이에 누나가 드디어 제자리로 돌아왔군요. 누나 미안하지만 잠시 가구는 압수입니다. 여기다가 내가 벽을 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번엔 소성단 기둥 역시나 태양 세트와 별의 진노를 가지고 상대를 해주겠습니다. 받아라. 자, 한 곳에다가 방어막을 치듯이 이렇게 네, 쭉 별을 떨어뜨리고 있는데, 어, 애들이 진짜 못 오네? 결계네, 결계. 어, 이쪽에 뒤쪽에도 온다. 어디 뒤쪽으로 스리슬쩍 접근을 하느냐. 이게 전사 특성상 근접해서 싸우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제가 지금은 액세서리에 방어력 옵션을 많이 붙였는데, 야, 진짜 이런 아이템이 있으면은 공격력이나 뭐 공격 속도 이런 거에 투자해도 꽤나 효과적일 것 같아요. 아이고 이런. 야, 이까지 넘어오는 건 반칙이지. 여기 너희 구역 아니잖아. 아이고 참, 그 피 채우러 잠시 갔는데 그걸 못 참고 따라오네. 응? 자, 이제 마지막 문제의 태양기둥. 아, 여기 나름 괜찮은데? 오, 안전하게 이 녀석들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나름 이렇게 가끔씩 돌진하는 애들만 좀 피해주면, 못 피한다는 게 문제지만. <laughs> 야, 진짜 이번에는 그냥 내친 김에 묵다리를 전사로 한번 상대해볼까요? 별의 진노를 쓰다 보니까 꽤나 자신감이 붙는데요? 방어력도 꽤 올라가고. 어. 한번 묵다리를 별의 진노로 잡아봅시다 이번에. 누나, 이번엔 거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누나! <laughs> 아니 이러면 잠깐만 큰일났네? 야, 이러면 내가 저 누나한테 가까이 갈 수가 없구나. 누나 미안하지만 좀만 더 이렇게 블럭을 어 좁힐게요. 어, 이제 된다. 아, 다행이네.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이번엔 전사템을 가지고 싸울 겁니다. 별의 진노를 맛봐라 묵달. 자, 준비하시고 올 때가 됐는데 묵다리가 안 오나요? 오늘 좀 늦네. 어, 왔다. 자, 포션 먹고, 자, 별의 진노 가자. 자, 요 눈알을 잘 맞춰줘야 됩니다. 제가 어, 좀 불편하긴 하지만 눈알도 맞추랴 피도 보랴 좀 더 바빠질 것 같은데요. 우선 아, 이거 생각보다 딜을 잘 못 넣는 것 같은데. 누나 치료해 주시고요. 다시 돌아가고. 자, 아이고, 자꾸 이게 눈알이 왔다 갔다 분산되니까 딜을 넣기가 힘드네. 그래도 피가 좀 깎이고 있긴 해요. 보이시죠? 눈알 피가 아까보다 오, 줄어들고 있어, 줄어들고 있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이게 딜이 좀 잘 들어가는 위치에서는 어, 꽤나 빨리 피가 깎입니다. 좋았어, 좋았어. 해볼만해, 해볼만해. 전사로 한번 깨볼만해. 자, 왼쪽 눈알 거의 다 피가 다 달았고요. 일단 피해주고 누나 치료해주시고요. 좋았어. 누나 딱 저기 두니까 딱이네, 딱이야. 자, 위쪽 눈알 집중 공격. 자, 이번에 오른쪽, 오른쪽 눈알 공격해주고. 자, 왼쪽 눈알. 자, 떨어지기 전에 힐 한번 해주고요. 돌아가고. 오케이. 왼쪽 다 부서졌죠 지금? 아, 생각보다 진도 빠른데? 잠깐만, 근데 이렇게 하면 생각해보니까 심장을 어떻게 때리지? 아, 심장 생각을 못했네. 잠깐만. <laughs> 어떡하지? 심장 어떻게 때려요? 아, 나 심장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 이거, 이거 어떡하냐? 아, 태양폭발이 있지. 좋았어. 심장만 제가 태양폭발로 딜을 하겠습니다. 당황하지 말자. 오랜만에 테라리아 했더니 이거 태양폭발이 있는지도 까먹고 있었네. 자, 오른쪽 누나 빨리 나와라. 시간 없다. 자, 누나는 여전히 집에 잘 있고요. 오케이. 아, 별의 진도 딜 좋다. 자, 피 쫙쫙 깎고 있어요. 좋아서 오른쪽 누나도 이제 거의 다 피가 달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심장 나온다. 자, 힐 한번 하고, 힐 한번 하고, 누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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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국단아, 너 뭐 때려야 되니? 아, 아직 위쪽 누나 남아있었네. 이런. 저렇게 꽁꽁 숨어있으니까 내가 몰랐지. 얘야, 빨리 나와라. 확실히 제가 태양 세트를 입고 있고, 네, 방어력 액세서리들을 끼고 있으니까 잘 버팁니다. 소환수를 할 때보다는 확실히 제가 잘 버티고 있죠. 그 와중에 슬라임 죽은 거 뭐죠? 슬라임은 어디 있었어? 묵다리랑 싸우는데 감히 슬라임이 여기 지나가? 위험하게 쓰리? 어, 또 죽었네? 슬라임들아, 여기 오지 마라. 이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모르겠니? 자, 이제 머리 쪽 눈알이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네요. 저 숨어 있으니까 딜하기가 어렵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제 피 거의 다 깎았어. 묵자라, 묵자라, 누나를 내어놓아라. 그러지 않으면 잡아먹으리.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이제 피가 거의 다 깎였다. 자, 이제 머리 쪽 눈알이 사라졌고요. 지금 작은 용용이가 심장을 딜하고 있긴 합니다. 자, 전 태양폭발로 바꿔가지고 심장 딜을 도와주도록 하죠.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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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방. 아, 좋아요. 피 잘 깎이고 있어요. 자, 심장이 반피 정도 달았고, 어, 나도 반피. 어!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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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누나 또 어디 갔어요? 안 돼!
We are light
What the. 야, 이 누나 진짜 독하네. 정말 묵다리보다 누나가 더 독해요 진짜. 어? 세상에 악이야 악. 아, 이번에 진짜 딱 전사템 가지고 제가 묵다리를 잡을 수 있었는데 저 누나가 진짜 마지막에 거의 다 돼가지고 또 초를 쳤습니다. 아, 안되겠다. 이렇게 된 이상 여러분들 텔레포터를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포탈건을 이용해서, 자, 여기다가 포탈건을 뚫어놓고 저쪽에 누나 집으로 가서, 이 누나 또 어디 갔어? 자꾸자꾸 가출하네. 제가 이쪽에다가 포탈건을 뚫어놓으면 이렇게 가서 싸우다가 돌아와서 힐 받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비록 묵다리는 아깝게 잡지 못하였지만 어, 이쪽에 두고 왔던 태양 파편을 마저 먹어서 집으로 돌아가서 묵다리 소환 아이템을 만들면 바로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나마 다행이군요. 자, 묵다리 부르는 아이템 천상의 인장 하나 둘 만들었습니다. 자, 누나도 제 위치로 돌아왔고 어, 포탈건도 확인했고 바로 부릅시다. 뭘 더 기다리겠습니까? 나와라 묵다라. 자, 나왔습니다. 묵다리 등장. 포션 먹어주고, 자, 별의 진노로 딜딜딜딜딜. 좋아 좋아 좋아. 수정 지팡이도 잘 소환해놨고 적당히 때려주다가 이젠 점프가 아니라 제가 움직여야 돼요. 오케이, 요렇게. 자, 회복하고, 오케이, 대시하고 좋습니다. 자, 이제 위쪽 눈알 위주로 좀 딜을 해줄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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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죠? 아, 묵다리가 거리가 멀어지면 재소환되나? 방금 누나 앞으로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야, 이 묵다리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러네. 자, 어쨌든 왼쪽 손은 거의 끝났고요. 오케이. 아, 또 왔어 또 왔어. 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어. 야, 무섭다 저거. 누나도 얼마나 깜짝 놀랐을까요? 어. 갑자기 묵다리가 자기 집에 들어왔으니까 어, 식겁했겠네. 오케이, 머리 쪽 눈알 다 처리가 됐고. 아, 눈부셔. 야, 이거 눈뽕 공격이냐? 야, 그만 좀 왔다 갔다 해라. 나 금방 여기 다시 돌아오잖아. 자, 머리 쪽 눈알 오케이 깨졌습니다. 이제 오른쪽 눈알만 깨면은 끝이에요. 자, 힐 다시 한번 받고. 아이고, 눈뽕 장난 아니구만 이거. 어, 오케이, 나왔다. 심장 나왔다. 오케이, 수정 지팡이도 다시 소환해주고. 자, 힐 한번 받고요. 누나 힐해주세요. 야, 이거 잘하면 엔피씨가 한 명 죽을 수도 있겠는데요. 왔다 갔다 하면서 엔피씨들이 데미지를 조금씩 받고 있긴 해요. 자, 그 전에 빨리 이 심장을 썰어야 되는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심장 피가 거의 다 달았어요. 자, 엔피씨를 죽이지 않고 마지막 킬하고. 좋았어. 이제 끝났다. 묵다라, 너는 죽은 목숨이다. 하하하하하. 그래, 이렇게 돼야지. 저기 저 님부스는 뭐였죠 방금? 눈치 없는 몬스터들 많네. 후!
아이템 챙기고. 아, 누나 고생했어요. 힐 한번 해주시고요. 자, 아이템을 누나랑 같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로피가 나왔고요. 짜잔! 아, 나 무지개 수정 지팡이 또 나왔네. 아, 잠깐만. 근데 달의 지도자 가면, 어이, 묵다리 가면이 나왔어. 아, 하하하, 내가 바로 묵다리다. 이번에는 전사 아이템을 끼고 묵다리를 잡았다는데 의의를 둘 수가 있겠습니다. 어, 수정 지팡이 요거는 팔아버리도록 하고요. 루미네이트 죽에 방금 먹은 것들로 나머지 갑옷을 제작해 주도록 합시다. 갑주랑 각반. 오케이. 짠! 오케이, 완성. 야, 이쯤 되면은 사실 이제 어, 소환수로 싸울 필요 없이 전사 세트를 입고도 충분히 강력하다는 걸 봤으니까 예비 아이템 다 빼버리고 보기 싫으니깐요. 어, 전사 느낌 물신나게 태양 세트만 입었습니다. 자, 내친 김에 저희 묵다리 한번 더 잡읍시다. 어, 묵다라 와라. 이번에 묵다리 잡으면 또 루미네이트 두 개 먹어가지고 제가 태양 파편을 좀 더 만들어서 날개까지 태양 날개로 바꿔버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